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거리. 한 여자가 우산도 없이 빗속을 달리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지은. 스물다섯 살, 대학생. 젖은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렸지만 눈물인지 빗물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흐느끼고 있었다. 언니. 제발. 가지마. 그녀의 외침이 번화가의 소음 속에 묻혔다. 앞서 걷는 여자는 멈추지 않았다. 그 여자는 수연, 스물여덟 살. 지은의 전니이자 비밀스러운 연인이었다. 수연이 갑자기 돌아서서 소리쳤다. 지은아, 그만해. 이건 안 돼, 우리. 가족이 알면 어떻게 해? 사회가 어떻게 볼지 알아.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지은이 다가와 수연의 팔을 붙잡았다. 언니, 나 사랑한다고 했잖아. 왜 이제 와서? 동성애가 뭐가 어때서? 우리가 행복하면 되잖아. 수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행복. 지은아, 현실을 봐보나 결혼해야 해. 부모님 기대가. 나 혼자서 감당 못해. 지은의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그들은 대학 캠퍼스에서 처음 만났다. 수연은 선배, 지은은 후배. 책 읽는 취미로 가까워졌고 어느 가을밤 한강에서 첫 키스를 나눴다. 하지만 수연의 집안은 보수적이었다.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 어머니는 전통 한옥에서 자란 사람. 동성애는 그들에게 죄악이었다. 그날 밤 수연은 지은의 손을 뿌리쳤다. 미안해. 끝내자. 그리고 택시를 타고 사라졌다. 지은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다. 빗물이 그녀의 몸을 적시고 서울의 네온사인이 번져 보였다. 그 이별은 지은에게 영원한 상처가 되었다. 수년 후 그 상처가 다시 열릴 줄은 몰랐다. 지은은 그 후로 삶을 재건했다. 대학을 졸업하고 서울의 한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일하게 되었다. 매일 아침 지하철에서 사람들 속에 섞여 출근하며 과거를 잊으려 애썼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쉽지 않았다. 친구들은 결혼 이야기를 하고 부모님은 좋은 사람 만나봐라고 재촉했다. 지은은 속으로 웃었다. 좋은 사람은 이미 만났는데 버림받았지? 어느 봄날 지은은 한강공원에서 산책 중이었다. 벚꽃이 만발한 계절. 그녀는 책 한 권을 들고 벤치에 앉아 있었다.
갑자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은아. 지은이 고개를 들자 수연이 서 있었다. 수년 만의 재회. 수연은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눈가에 주름이 생겼고 표정이 지쳐 보였다. 언니. 지은의 심장이 요동쳤다. 수연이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오랜만이야. 어떻게 지내? 지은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왜 왔어? 이제 와서. 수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미안해. 그때 내가 잘못했어. 이제 나 도와줄 사람 없어. 지은은 혼란스러웠다. 수연은 결혼했다 들었다. 남편과 아이가 있다고. 그런데 왜? 수연이 말을 이었다. 남편과 이혼했어. 아이는 나 혼자 키우고 있어. 하지만 병이 암이야. 치료비가 필요해. 지은의 세계가 무너지는 듯 했다. 버림받은 언니가 이제 간청하러 왔다. 이 재회가 가져올 파란은 아직 시작에 불과했다. 지은은 수연을 피하려 했지만 마음이 약해졌다. 커피나 한잔 할까? 그들은 근처 카페로 갔다. 수연이 이야기를 풀어놓았다. 결혼 후 남편의 폭력, 외로움. 너 없인 살 수 없을 것 같았어. 하지만 가족 때문에. 미안해. 지은은 듣고만 있었다. 가슴이 아팠다. 한국 사회의 압박, 보수적인 가치관이 그들을 갈라놓았다. 지은은 자신의 삶을 돌아봤다. 그 후로 연애를 포기하고 일에 매달렸다. 엘지비티 커뮤니티 모임에 가끔 나가며 위안을 찾았지만 수연의 그림자는 지워지지 않았다. 그날 밤 지은은 집으로 돌아와 일기를 썼다. 언니가 돌아왔다. 하지만 왜 이제야? 나를 버린 사람이 이제 나를 필요로 해. 서울의 야경이 창밖으로 펼쳐졌다. 불빛이 반짝이는 도시, 하지만 지은의 마음은 어두웠다. 이 재회가 사랑의 재점화일까? 아니면 또 다른 아픔일까? 수연과의 만남은 지은의 대학 시절로 거슬러 올라갔다. 서울대학교 캠퍼스, 가을 단풍이 물든 도서관에서였다. 지은은 문학 전공생, 수연은 선배로 문학 동아리 회장이었다. 이 책 읽어봤어? 김수영 시집. 수연의 미소가 지은을 사로잡았다. 그들은 함께 한강 산책로를 걸으며 시를 논했다. 한국 문학은 감정이 깊어. 우리 삶처럼. 수연의 말에 지은은 공감했다.
첫 데이트는 명동 거리였다. 떡볶이 먹으며 웃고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며 가까워졌다. 수연이 먼저 고백했다. 지은아, 나 너 좋아해. 여자로서 지은의 심장이 멎는 듯 했다. 그녀도 수연을 사랑했다. 하지만 한국에서 동성애는 금기였다. 드라마나 영화에서조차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다. 그들은 비밀 연애를 시작했다. 주말에 제주도로 여행 가서 바다를 보며 손을 잡았다. 영원히 함께하자. 수연의 약속이 지은의 귀에 맴돌았다. 그러나 균열이 생겼다. 수연의 부모님이 결혼을 재촉했다. 좋은 집안 남자 소개할게. 수연은 압박에 시달렸다. 지은은 이해하려 애썼다. 언니, 우리 도망칠까? 해외로 이 하지만 수연은 고개를 저었다. 현실이야. 가족 없이 살 수 없어. 그들의 다툼이 잦아졌다. 어느 겨울 크리스마스 이브에 수연이 말했다. 끝내자. 미안해. 이 지은은 믿을 수 없었다. 왜? 사랑하지 않아. 수연의 눈물이 답이었다. 수년 후 재회한 지금. 지은은 수연의 간청을 듣고 있었다. 치료비 오천만 원이 필요해. 은행 대출은 안 돼, 너밖에. 부탁할 데가 없어. 지은은 충격받았다. 나. 왜 나야? 너 날 버렸잖아. 수연이 무릎 꿇었다. 제발. 아이를 위해. 지은의 마음이 흔들렸다. 그녀는 수연의 아이를 생각했다. 한국에서 싱글맘이 되는 건 힘들다. 사회의 시선, 경제적 압박. 지은은 도와주기로 했다. 알았어. 빌려줄게. 하지만. 왜 나한테 왔어? 수연이 속내를 털어놓았다. 너밖에 생각나지 않았어. 그때 잘못했어. 동성애가 죄가 아니란 걸 이제 알아. 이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이 재회가 가져올 감정의 소용돌이를 예감했다. 그 후 지은은 수연을 도왔다. 병원에 동행하고 아이를 돌봤다. 수연의 집은 강남 아파트, 하지만 이제는 초라해 보였다. 아이, 민주는 다섯 살. 아줌마, 엄마 아프대요. 지은의 가슴이 아팠다. 그녀는 민준과 함께 공원에 갔다. 엄마 사랑해. 민준의 대답에 지은은 수연을 떠올렸다.
하지만 충돌이 생겼다. 수연의 전 남편이 나타났다. 돈 내놔. 이혼 합의서에 따라 이 그는 폭력적이었다. 지은이 막아섰다. 가지 마세요. 수연이 지은을 안았다. 고마워. 그 순간 옛사랑이 되살아나는 듯 했다. 그러나 지은은 조심스러웠다. 이건 도움일 뿐 사랑이 아니야. 치료가 시작되면서 수연의 상태가 나빠졌다. 지은은 매일 병원에 갔다. 서울대학교 병원, 하얀 복도에서 기다리며 과거를 회상했다. 언니, 나 없이 살 수 있겠어. 그때 수연의 대답은 긍이었다. 이제 지은은 수연의 곁을 지켰다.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수연의 고백이 나왔다. 지은아, 나 그때 다른 여자가 있었어. 반전이었다. 수연은 지은을 버린 후 또 다른 연인을 만났지만 실패했다. 미안해. 너를 잊으려 했어. 지은은 배신감을 느꼈다. 언니, 그게 다야? 가족 때문이 아니었어. 수연이 울었다. 둘 다야. 사회 압박과 내 약함. 지은은 화가 났다. 한국 사회의 동성애 차별, 가족주의가 원인이었다. 엘지비티 권리 운동이 있지만 여전히 보수적이었다. 지은은 자신의 삶을 돌아봤다. 출판사에서 엘지비티 관련 책을 편집하며 위안을 찾았다. 한국에서 레즈비언으로 산다는 건 그녀는 친구들에게 털어놓지 못했다. 외로움 속에서 수연의 귀환은 빛이었지만 이제 어둠이 됐다. 고조되는 갈등. 수연의 전 남편이 다시 나타나 소송을 걸었다. 아이 양육권 내놔. 지은이 변호사를 소개했다. 도와줄게. 법정에서 수연의 과거가 드러났다. 동성애자였어요. 판사의 시선이 차가웠다. 한국법은 동성 결혼을 인정하지 않았다. 지은은 분노했다. 왜 사랑이 죄가 돼? 수연의 건강이 악화됐다. 지은아, 미안해. 너를 이용했어. 지은은 눈물을 삼켰다. 아니야. 사랑이었어. 그들은 병실에서 손을 잡았다. 벚꽃이 지는 창밖, 서울의 봄이 지나갔다. 지은은 결심했다. 도와주되 내 마음 지킬게요. 하지만 감정은 복잡했다. 사랑과 원망이 뒤섞였다. 수연의 병이 호전되기 시작했다. 지은의 도움으로 치료비를 마련하고 아이 양육권 소송도 이겼다. 하지만 새로운 충돌. 수연이 말했다. 지은아, 나 다시 결혼할까 봐. 지은은 충격받았다. 왜? 또 남자. 수연이 고개를 저었다. 아니, 너와. 하지만 사회가.
지은은 웃었다. 언니, 변한 게 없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직시했다. 여전히 수연을 사랑했다. 그들은 한강에서 산책했다. 기억나. 첫 키스. 수연이 미소 지었다. 잊을 수 없어. 하지만 현실이 가로막았다. 수연의 부모님이 나타났다. 수연아, 동성애. 그만해. 가족 명예가. 지은은 부모님 앞에서 말했다. 사랑이에요. 왜 이해 못해요? 부모님의 분노. 한국에서 그런 건 안 돼. 지은은 상처받았다. 그녀는 엘지비티 커뮤니티 모임에 갔다. 우리처럼 사는 사람 많아. 그곳에서 힘을 얻었다. 수연이 배신했다. 미안해. 부모님 말 들을게. 지은은 절망했다. 또 버리는 거야. 수연의 눈물. 아이를 위해 지은은 떠났다. 서울 거리를 방황하며 울었다. 하지만 수연이 쫓아왔다. 잘못했어. 너 없인 못 살아. 그 재회는 감정의 절정이었다. 소송과 병투병 중 수연의 상태가 위중해졌다. 지은은 밤새 곁을 지켰다. 언니, 포기하지 마. 수연이 속삭였다. 지은아, 너 덕분에 살았어. 사랑해. 지은의 눈물이 흘렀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희생했다. 출판사 일도 미루고 가족에게 거짓말했다. 하지만 깨달음이 왔다. 지은은 수연에게 말했다. 언니, 우리 자유로워지자. 사회 바꾸자. 그들은 엘지비티 행사에 참가했다. 서울 퀴어 퍼레이드, 무지개 깃발 아래서. 한국도 변할 거야. 수연이 미소 지었다. 너와 함께라면. 배신의 잔재. 수연의 전 연인이 나타났다. 수연, 나 돌아왔어. 지은은 질투했다. 언니, 선택해. 수연이 지은을 택했다. 너야. 그 순간 사랑이 확인됐다. 하지만 병이 재발했다. 수술해야 해. 지은은 모든 걸 걸었다. 수술은 성공했다. 수연이 회복되며 그들은 함께 살기로 했다. 결혼은 못해도 함께 할게. 아이 민준도 지은을 지모라 불렀다. 한국 사회는 여전히 어렵지만 그들은 싸웠다. 엘지비티 권리 운동에 참여하며. 지은의 내레이션. 버림받았지만 간청으로 돌아온 언니? 그건 운명이었어. 결말은 희망적. 서울의 가을, 한강에서 손잡고 걷는 둘, 영원히 인문적 메시지, 사랑은 경계를 넘고 용서는 치유한다. 한국 문화 속에서 동성애도 받아들여질 날을 꿈꾸며.